이찬원 스타랭킹 남자 트로트 부문 이 위 등극. 그의 매력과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최근 스타랭킹 스타트롯 부문에서 이찬원이 남자 트로트 가수 중 이 위에 등극하며 다시 한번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이찬원은 그간 특유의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친근한 매력으로 사랑받아온 가수로, 이번 순위는 그가 단순히 인기를 넘어 트로트 음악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찬원은 내일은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후 꾸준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며 팬덤을 더욱 확장시켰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성실함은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성장해온 결과로, 이는 그가 스타랭킹에서 상위권을 차지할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다. 이찬원의 매력은 그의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에서도 돋보인다. 그는 항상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고 팬들과 소통하며 친근한 모습을 유지해왔다. 특히 그의 고향인 대구 사투리를 자연스럽게 구사하며 대중과의 거리감을 좁히는 모습은 그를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이찬원이 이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가장 큰 요소는 바로 팬들의 열렬한 지지다. 팬덤 찬스는 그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투표와 응원 메시지를 보내왔다. 이들은 이찬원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에도 큰 애정을 품고 있으며 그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언제나 응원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다양한 세대의 사랑을 받는 가수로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에게 사랑받는 음악이었다면 이찬원은 이를 넘어 젊은 세대까지 포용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고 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잘 살려내며 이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그의 음악에 공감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이찬원이 이번 스타랭킹에서 이 위를 기록한 것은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현재까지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을 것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나갈 예정이다.
특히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입지를 다지고 있다. 그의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은 예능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다방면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이찬원이 스타랭킹 트로트 부문 이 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그의 인기를 입증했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음악과 팬들과의 소통은 그를 사랑받는 가수로 만들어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매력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한 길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찬원의 이야기는 끝이 없는 성장의 연속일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